저번 복기부터 해보죠. 저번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을 당시에 어쨌든 하락 파동 속에 있지만 하락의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하나의 변수를 찾고자 한다. 하나의 변수가 있다면 이 저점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ABC flat 나오고 여기가 X파 되고 Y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보겠다 라고 했었죠. 그래서 손절이 좀 짧은 구간이었는데 이 관점이 이제 깨진 거고 이 Y의 상승은 깨진 거고, 어쩌면 이제 저는 제가 저번에 그런 말을 한 적 있잖아요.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이 C파동이 좀 길어진다 라고 하면 매를 또 먼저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시장을 이제 매수의 기회로 좀 바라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와서 저는 이제 이만큼까지 다 떨어졌는데 숏으로 이제 전략을 보기에는 좀 저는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매매를 좀 쉬려고 하고, 우선은 이 관점이 상승으로 관점이 깨졌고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하락을 보려면 일단 이 한 파동이 먼저 마감이 되는 걸 보고 지금 상태에서는 돌리면은 좀 한 번 더 빼기가 좀 그럴 것 같기도 하고, 여기서 한 번 더 빠지고 나서 살짝 반등 후에 살짝 빠지고 나서 반등이 한 번 온다면 그 다음에 비파동이 또 될 수 있으니까 C를 노리는 게 낫지만 지금 현위치에서는 좀 그렇고 손절이 좀 짧은 구간을 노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4시간 배열도 완전히 지금 다 역배열에서 지금 선들이 조금씩 다 넓어지고 있죠. 그래서 한 파동이 만약에 마무리되고 올라오면은 비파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손절이 타이트하다고 보고 있고, 그 전까지는 좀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 관점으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일단 비트코인이 처음에 파동으로 처음에 이제 내려온 게 뭐 이렇게 ABC 여기까지는 W라고 계속 보고 있어요. 이제 보고 있고, 이제 지난번에 이제 올라온 거는 WXY 뭐 ABC던 뭐 이렇게 리딩 A 잡고 C파 이렇게 보던 어쨌든 X를 만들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요 이제 channeling은 이렇게 계속 보고 있을 거고요. 지금 이 저점이 깨진 뒤로부터는 하방의 압력을 좀 계속 받을 것 같은데, 일단 여기서 이제 X파를 만들고 지금 Y의 하락이 남아 있을 가능성을 좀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한 파동이 좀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아요. 다 전부가 마무리 안 된 것 같고, 지금 여기서부터 1, 2, 3, 4, 5라고 치면 이 69K나 이 71K 구간 여기를 좀 주목을 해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그래도 단기적으로 한번 크게 반등이 들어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, 지금 만약에 파동이 여기 4파동을 만든다라고 하면 4번을 만든다고 하면 지금 내려온 게 1, 2, 3번으로 끝났고 이제 반등파 이렇게 A, B, C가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러면 2, 4 추세선을 만들고 5파가 하나 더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상태에서 올라오면 저항 구간이 요 정도 돼 있고 83.4K, 80.7K 구간을 좀 보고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고 마지막 하이 파동을 더 만들어준다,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는 하나의 파동이 그냥 거의 다 끝난 걸로 보려고 하고요. 그러니까 여기가 1번이 아니고 이렇게 1, 2, 3, 4, 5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마무리되는 걸로 보고, 이제 여기서 큰 반등이 들어온다면 divergence도 계속 깔고 있겠죠. 만약에 계속 내린다면. 그랬을 땐 저는 또 여기서 매수의 기회를 보고, 이 첫 번째 Y를 만드는 기간 동안 이제 첫 번째 이제 A파를 만들어 놓고 이제 B파 반등 그리고 C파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이제 숏의 기준은 제가 봤을 때는 이 2파의 고점입니다. 여기가 예전에 이제 90.6K죠. 이제 앞으로 여기를 넘기지 못하면은 그냥 A파 후에 이제 B파 반등 62.8%까지 돌린 다음에 다시 C파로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존재하게 되었어요. 이제 그런 구조로 본다면 처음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ABC에서 W 잡고 이제 X파 만들고 지금 여기 A, B 지금 마감이 안 된 거라면 A파가 여기 69K나 71K나 69K 그 정도 라인에서 만약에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이 온다면 이 채널을 한번 돌파해주는 힙서를 만들고 C파가 남아있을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처음부터 이제 파동 카운팅하면 이제 지그재그 ABC 그 다음에 X 그리고 ABC 지그재그 이중 지그재그가 되겠죠. WXY로 총 마감 친다면 이제 첫 번째는 62K 정도 될 것 같고요. 만약 여기서 마감 치고 B파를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면 이 채널 중단 있죠. 여기가 62K 라인이 보이고 연장이 돼서 더 내려온다면 최대 52K로 보고 있어요. 최대. 이번 하락 파동은. 그래서 지금은 저는 숏으로 좀 하기가 애매모호하고 만약에 이 한 줄기의 파동이 다 끝나고 반등이 들어온다면 이 86이나 84에서 88K 기준을 좀 저항 구간으로 좀 잡고 여기 무너진 자리잖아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90.6K를 재돌파하는 경우에는 좀 다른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저는 좀 타이트하게 손절점을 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레이블이 W 그리고 중간에 WXY, X에서 ABC 크게 임펄스 파동이 나오면 52K가 최대점입니다. 제가 보는 이제 마지막 조정 구간은. 근데 이 Y는 좀 짧아도 상관이 없어요. 사실 67이나 뭐 66K 뭐 이 정도 라인에서 돌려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 첫 번째 반등파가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레이블로 도달했을 때 88K를 못 넘는다, 86K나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요 C파동은 한번 먹어볼 전략이고, 그리고 이거를 이제 90.6K를 돌파했을 때 또 애매모호해져요. 그러면 이 구간을 다시 올라가게 되면 또 이상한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90.6K를 좀 이번에 올라오게 되면 86에서 88까지라도 올라오게 되면 숏에 대한 좀 전략을 좀 보고 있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하방 view를 또 이제 전환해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좀 들어가기가 애매하다, 숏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이제 전체적으로 ABC, W, X, Y를 보고 있었지만 만약에 또 시장이 무조건 이렇게 보여주면 사실 좀 쉽잖아요. 근데 항상 변수는 존재하기 때문에 그 변수에 대한 시나리오가 뭐냐면 일단은 이렇게 봅시다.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서 3개 파동 떨어졌잖아요. 그죠?
ABC로 떨어졌어요. ABC로 떨어지고 세 개가 보입니다. 그리고 올라간 거 그냥 ABC라고 할게요. 그죠? 그리고 또 내려오는 거 이제 A파 만들고 있어요. 그죠? 근데 이게 뭐 그럴 가능성이 좀 상당히 좀 적다고는 보는데 혹시라도 90.6K나 뭐 91K를 그냥 돌파해버린다. 그러면 예상 밖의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예상 밖의 일이. 또 하방이 아니라 이 숏을 쳐내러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숏은 이번 숏은 이 여기 도출한 POC 값 88K 여기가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. 근데 웬만하면 올라올 때 이 구간에서 그냥 맞고 떨어져야 돼요. 웬만하면. 근데 90.6K를 돌파하게 되면 제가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 저는 이제 WXY 이렇게 해서 이중 조정을 보고 있었는데 이걸 또 돌파해서 이제 또 날아가네. 뭔가 돌파를 해놨네. 그러면 이게 W가 X가 다시 이렇게 잡을 수도 있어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굉장히 또 힘들어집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위에까지는 아니지만 살짝 98이나 99 여기까지만 올라오게 된다면 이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제 지난 80 저점부터 피보나치 view를 보면 하프 자리가 여기 103K나 103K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 올라온 게 ABC라고 해도 세 개 파동이잖아요. 그러면 이게 여기서 또 A, B, C 이렇게 내린 거고 이렇게 되면 또 세 개로 떨어져요. 그죠? 그럼 이거를 B파동을 돌파했을 때는 여기까지 걷어올리게 되면 큰 view로 봤을 때 이제 A, B, C 이렇게 확장 flat이 나오거나 아니면 좀 미달형 running flat으로 마감되고 이 Y 파동이 또 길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채널을 뭐 대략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숏에 대한 기준은 어지간하면은 숏에 대한 기준은 어지간하면은 88K를 넘지는 않아야 될 것 같고 거기서 저항을 크게 맞아야 될 것 같고 반등이 크게 온다고 해도 그리고 90.6K를 안 넘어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숏 전략으로 계속 가져간다고 해도 그 이제 돌파했을 때는 또 관점이 깨집니다. 그래서 이런 변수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얼토당토 없이 이런 식으로 running이 나오든지 아니면 expanding flat으로 살짝 넘기던지 99K까지. 그러면 얘가 또 이렇게 중간에 다리를 이상하게 이어놓고 이런 식으로 한 파동 내려갈 수도 있어요. 예, 이거를 생각한다면 이게 근데 expanding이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. 아까 그 하프 자리 있죠. 피보나치 비율 0.5까지, 0.5까지. 예, 그래서 저는 숏으로 하되 저는 조심을 하는 게 90.6K로 보고 있습니다. 90.6K를 넘어가면 이상한 거예요. 이상한 거야. 그냥 빠질 놈이면 그냥 첫 번째 A파 만들었으니까 올라가면 한 86이나 88K를 못 넘고 그냥 빠져줘야 돼요. 그래야지 요 조정폭 B파 반등 올라오고 C파 만드는 기간 얘도 마찬가지로 요 정도 기간 줬고 요 정도 기간을 주고 B파 반등 약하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C파를 또 이런 형태로 내려 꽂는 게 숏 포지션에서는 이게 최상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최대 52K 정도가 1대1 수치가 나와요. 여기서부터 첫 상위 파동의 비율 C파동이 1대1이 53이나 52K가 나옵니다. 이게 뭐 WXY로 빠졌 333으로 빠졌을 때도 이렇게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이제 시즌 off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일단은 저는 그래요. 조정은 큰 조정은 왔다 이제 보고 여기서 침체기가 다시 온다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일단 이게 메인 1파였다면 이제 여기 첫 번째 메인 1파고 이제 3파동으로 이제 마감을 친 거고 3개로 마무리 친 거면 얘가 1, 2, 3, 4, 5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감을 친 거고, 그러면 3번 파동이 여기서 끝을 내고 지금 2번 파동의 조정이라고 보면 이 전체 올림폭의 수치를 봐야겠죠. 그게 0.618에서 0.65 라인이 한 54K, 57K 정도 돼요. 그래서 5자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, 왜냐하면 이 파동의 마감이 된 거라면, 이 3파동의 마감이 된 거라면 이런 이중 지그재그로 내려왔을 때, 가파르게 내려왔을 때는 저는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3-1로 마감을 친 거고 3-2였고 지금 마지막 이제 여기서 저점을 잘 다지고 반등을 시도한다면 3-3이 크게 나온다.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왔을 때 시즌 종료보다는 새로운 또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되지 않겠나. 저번에 이제 마지막 희망 회로를 돌렸잖아요. 희망 회로를 뭐 욕도 많이 먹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X파를 만들고 다시 빠지면 여기서 손실이 더 많이 잡힐 수도 있어요. 이게 만약에 올라간 게 3번 파동이고 5번 파동이 연결이 된다면 이런 또 어쨌든 이전 고점을 계속 높이고 가는 추세니까 눌리면은 또 롱을 타고 눌리면 롱을 탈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된다면 그러면 더 많이 까지는 거야. 계속. 그리고 이거 털리고 쭉 빠졌을 때 계속 이제 롱만 보다가 죽는 거야. 차라리 깔끔하게 저는 포기하게끔 해줬다. 얘네들이 그래 깔끔하게 포기하게 해줬네. 이 view를 깼으니까 이제 마음 편하니 이제 관망을 하던 저 밑에까지 관망을 하던 아니면 되돌림에 숏을 노리는 전략이 유리하겠다. 지금은 아니고 이제 뭔가 갑자기 비파 반등이 크게 올라왔을 때 저는 기준을 여기다 두는 이유가 이것만 봤을 때 파동으로 봤을 때 여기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라 1, 2, 3, 4, 5 뭐 여기를 비파 반등 구간으로 잡고 이렇게 빠지는 게 여기를 커트라인을 보는 게 이거 파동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여러 방면으로 봤을 때 여기가 플립 존이거든요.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했던 구간이라서 여기서 많이 중간에서 또 한번 싸웠죠. 얘네들이 왔다 갔다. 그래서 이 구간을 만약에 돌파를 다시 하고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또 애매모호해져요. 시장이. 당분간 또 숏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A파로 잡고 B파 반등 구간을 잡아서 C파로 먹는 게 낫고 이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는 좀 이상하니까 시장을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해제를 해놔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방 관점으로 좀 앞으로는 계속 지속적으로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또 뭐 크게 또 희망으로 돌려가지고 이만큼 반등해서 올라갈 거야라고 위를 보는 것보다 차라리 이 구간을 돌파하는 걸 확인해 주던지 이 구간을 돌파를 못하고 내려와서 어디까지 하락하는지 수치를 보고 나서 매수의 기회로 잡는 게 나는 훨씬 더 좋겠다라고 봅니다.